반갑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운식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서구 도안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 매물 보러 왔습니다. 대지면적 74.60평, 건물면적 127.71평, 최초 감정가 12억 1989만 6,180원이고요. 현재 30% 떨어진 최저가 8억 5,392만 7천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일단 1층에 상가가 위치해 있고 위층에는 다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대리석 1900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 2019년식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은 현재 운영 중이시고요. 여기가 주차장인데 여기도 단차가 좀 있는 주차장 같아요. 단차가 아니고 약간 경사가 있네요. 주차장 천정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네, 19년식이지만 뭐 파손이나 누수나 이런 부분 확인이 안 되고요. 네, 여기도 이렇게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면이 전체적으로 1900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 1층에 상가가 아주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성업 중인 것 같고 빈 상가는 잘 보긴 힘드네요. 네. 그러면 내부 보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층인데 여기는 창고 같고요. 전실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좀 반대편으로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입구 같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4층이고요. 4층에 두 가구가 있습니다. 아마 복층 공간으로 또 이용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타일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깨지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고, 이 핸드레일이 좀 특이합니다. <laughs> 여기 유리가 들어가 있고, 네, 좀 특이한 그런 매물이네요. 전반적으로 관리도 꽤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누수나 이런 부분은 확인이 좀 어렵고, 3층은 세 가구입니다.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19년식인데도 건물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죠? 네. 그리고 코너에 위치해 있어서 시인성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이런 매물들은 참 탐나네요. 그죠? 어디 부족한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2층도 세 가구입니다. 아주 깔끔한데. 네, 현장 확인 잘 하셨습니까? 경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125274 1번 물건이고요. 본 사건의 매각일은 2026년 2월 4일입니다.
소재지 대전광역시 서구 도안동 1292번지고요. 경매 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토지 면적 87.94평, 건물 면적 159.62평, 최초 감정가 10억 1758만 1160원이고요. 현재 30% 떨어진 최저가 10억 6230만 7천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임차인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2018년 8월 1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어 있고요. 말소 기준권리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현재 1층 상가 같은 경우에는 2,500만원에 60만원, 그리고 9,500, 9,000, 9,500, 6,400, 9,000, 그리고 303원 1억 2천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303호 같은 경우에도 1억 2천만 원에 되어 있는데 401호 주인세대 같은데 2억에 전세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수익률 계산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2018년 8월 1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어 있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토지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2018년 8월 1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어 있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건축물 현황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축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연면적 확인하셨고 주용도 단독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자 2018년 7월 26일이고요. 총 4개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소매점 22평 준비가 되어 있고요. 2층에 3가구, 3층에 3가구, 그리고 4층에 2가구로 구성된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도 보면서 입지 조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도안동 1292- 여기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안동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 실수요자들이 아주 밀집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임대관리 운영에 보면은 뭐 공실 리스크가 낮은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큰 게 생활권이겠죠, 그죠? 지금 인근으로 보면 아파트 단지가 아주 대단지로 이렇게 구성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까지네요, 그죠? 지금 여기가 신축 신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정리된 생활공간, 신도시 계획할 때 그대로의 계획 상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생활권 편의시설이 아주 잘 갖춰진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통도 아주 좋은데 차량 버스가 아주 잘 갖춰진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2호선 트램이죠, 그죠? 2호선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아마 아래쪽으로 이렇게 지금 여기 들어올 것 같은데 직선거리로 약 1.7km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 감안한다면 지금도 좋지만 앞으로 교통 관련해서는 더 좋아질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 이외에도 학교를 비롯해서 여기 목원대학교 위에 보이시죠, 그죠? 초중고가 또 많이 밀집해 있고 임차 수요도 충분히 끌어당길 만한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이 다 신축급 매물이다 보니까 동네가 아주 깔끔합니다. 그래서 세입자 선호도는 아주 좋은 그런 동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도면 보면서 구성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이렇게 도로를 맞닿고 있고요. 약 8m 도로를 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차장 총 5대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출입구는 이렇게 해서 바로 진입하는 형태입니다. 엘리베이터 준비되어 있고요. 1층에는 상가는 이렇게 현재 마련이 되어 있는데 약 22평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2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입니다. 2층, 3층 똑같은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1.5룸이 한 가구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나누어서 투룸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현재 이렇게 해서 투룸으로 되어 있는 구조고, 지금 보시면 투룸 같은 경우에도 거실을 이만큼 독립적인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아래쪽도 여기가 주방 공간이죠. 방이 두 개인 그런 정투룸의 구조라고 보실 수 있고요. 1.5룸도 역시 거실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정미투의 구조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매물들은 선호도가 아주 높죠. 그죠? 주방과 거실이 좀 분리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많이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충분히 임차 수요 걱정 없이 운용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투룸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층 생략하고 마지막 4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층입니다. 네, 4층은 이렇게 해서 두 가구밖에 없는데 이렇게 복층 투룸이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복층 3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거실이 이만큼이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도 방 사이즈만큼 크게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안방은 안방 화장실 따로 쓸 수 있고요. 여기는 거실 화장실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층에도 방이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 복층 3룸 같은 경우에는 거실 공간이 굉장히 크고 주방은 또 이만큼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방이 하나, 두 개, 그리고 여기가 올라가는 복층 계단입니다. 여기는 방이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여기는 안방 욕실 공간, 여기는 거실 욕실 공간, 주인 세대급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본다면 1층에 상가가 한 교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투룸이 총 복층까지 합치면 5가구입니다. 네, 5가구, 1.5룸이 2가구, 그리고 마주 주인 세대 한 가구에서 총 9가구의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임대 수익 올리기도 굉장히 좋은 매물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 내용대로 예상 임대 수익 한번 뽑아봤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 임대 수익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한 개씩 준비가 되어 있죠. 22평이고요. 1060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현재는 2,500만 원에 60만 원으로 계약이 되어 있고요. 1.5룸 2교실 550만 원, 네, 투룸 4교실 1070으로 잡았습니다.
복층 투룸 같은 경우는 1000에 85, 주인 세대는 1000에 100만 원으로 잡았는데 이 정도 수요는 충분히 있는 곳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액은 제가 높게 잡진 않았고요. 보수적으로 접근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인근에 한번 낙찰을 받아서 진행한 경우가 있는데 이 매물보다는 연식은 좀 더 좋았습니다. 위치도 좀 좋았긴 했지만 제가 안내해드린 금액보다 좀 더 높게 잡았는데 한 달도 안 돼서 만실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 수요도 충분한 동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보증금 총 8천만 원 회수가 되고 월세는 625만 원 정도 발생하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인근 거래 시세 같이 한번 체크해 보고요. 예상 입찰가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근 거래 시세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2018년식 88평입니다. 제가 19년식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거는 물건 번호가 중복이 돼서 그런 것 같고 2번 물건이 19년식이었습니다. 네, 그 부분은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매물 위치 2017년도에 3억 9천만 원이 거래가 됐는데 아마 토지 거래 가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 본다면 현재 평당 970만 원 정도 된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인근에 최근 거래된 내역을 확인을 해보니까 똑같은 연식의 대지는 조금 작습니다. 18년식 83평 13억 4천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2024년 8월 달에 거래가 됐고 이게는 2020년식이죠. 그죠? 84평 21년도 14억 7천만 원, 평당 1,700만 원대 거래가 됐습니다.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한다면 현재 970만 원은 현재 시세보다는 완벽하게 저렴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게 최근 실거래가인데 24년도에 18년식이 이게 또 똑같은 코너 건물이죠. 그죠? 네, 거의 비슷하게 생긴 매물인데 이 매물이 1626만 원이 거래가 됐다라고 본다면 일단 600만 원 정도 저렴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매물 나와 있는 매물을 확인해 보니까 2017년식 109평 매물인데요. 평당 1300만 원대 나와 있습니다. 17년식인데도 평당 1300만 원대 현재 거래가 돼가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쪽에도 매물이 하나 있어요. 2018년식 93평. 네, 똑같습니다. 18년식인데도 평당 1800만 원대 지금 나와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이 가격에 거래가 될진 안 될진 모르지만 이 정도의 가격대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 매물, 조금 더 저렴한 매물과 비교를 해보더라도 일단 평당 400만 원 이상 저렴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이번 회차에 입찰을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예상 입찰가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 입찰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최초 감정가가 12억 1989만 6,180원이고요. 감정가는 높게 잡힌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 30% 떨어진 최저가가 8억 5,392만 7천원이고요. 2018년식 9가구인 상가주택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상 입찰가 최저가 기준으로 잡았고요. 8억 5,400 기준으로 신탁대출 80% 이용하시게 되면 6억 8천만 원의 신탁대출 일으킬 수 있고요. 4.8% 이자 적용한다면 대출이자는 매달 272만 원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안내드린 대로 예상 임대차를 맞추게 된다면 보증금 8천만 원 회수가 되고 월 수익은 625만 원, 625만 원에서 이자 빼고 나면은 월 수익은 353만 원, 네, 수익률은 31%의 매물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상 입찰가 기준으로 취득세 및 기타 비용 4천만 원을 잡았고요. 포함한 실투자금이 2억 1,400만 원입니다. 보증금 회수가 되면 1억 3,400만 원의 실투자금이 발생하는 매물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신축이 많은 신도시 느낌입니다. 그래서 주거환경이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현재 계획된 신도시다 보니까 뭐 상권, 교통 아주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램이 완공이 된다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트램을 이용하면 더욱더 편한 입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판단할 때는 아주 조금이나마 힘이 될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일단 감정가가 높지 않게 잡혔고 현재 수익률로 보더라도 현재는 아주 메리트 있는 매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입찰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도안동 매물 역시 저 인생복덕방에 대리입찰 맡겨주신다면 대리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